어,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제 오랜 경력에 대해서 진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이제는 시대가 변했다고 말해도 자신은 이렇게 소나무처럼 변함없이 어떤 가치를 지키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저는 올해로 혼전순결 이십팔 년 차를 맞았습니다. 제가 혼전순결이라고 말하면은 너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네, 저는 유년 시절에 또래들처럼 고래를 잡고 나서 축구를 하다가 상대 공격수의 강력한 슈팅에 정말 큰 문제가 생길 뻔했는데 그 이후에 철저한 관리를 통해서 지금은 네, 이렇게 네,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무성욕자 아니냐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네, 절대 그렇지 않고요. 어, 저는 이렇게 뭐 커피믹스 브랜드가 떠오르는 잡지를 보기도 했고 수능 특강 이비에스 폴더 안에 이렇게 <laughs> 야동들을 넣어놓고 보기도 했고 게이라는 말도 있는데 역시 아니고요. 저도 어, 보통 남자들처럼 어, 길 가다 예쁜 여자를 보면 저절로 눈이 돌아가고 어, 오직 여자를 향해서만 가슴이 뛰고 제 인생에서 되돌리기 쉽지 않은 시간들이 있다면 여자가 없던 어, 군대와 고, 남고 시절을 뽑은 만큼 어, 여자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그럼 어떤 사연이라도 있던 걸까요? 네, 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남다른 출생과 함께 보수적인 교회 오빠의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어, 하지만 정말 결정적인 이유는 따로 있는데 네, 사실 저는 네, 모태솔로입니다. <laughs> 네, 혼전순결뿐만 아니라 모태솔로 이십팔 년 차이기도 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아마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너는 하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하지 못하는 비자발적인 혼전순결주의자네. 그럼 그렇지. 네, 사실 저도 어, 저는 어쩌면 제가 여자친구가 없었기 때문에 혼전순결의 길을 걷는 게 그래도 쉬웠다고 스스로 위로할 때도 있지만 확신은 서지 않았어요. 제가 정말 자발적인 혼전순결주의자가 맞나 하는. 어, 그러던 저에게 어떤 사건이 하나 일어났습니다. 네, 재수할 때였어요. 남자들끼리 술집에 갔다가 합석을 했고 네, 자연스럽게 남녀끼리 짝을 지어서 놀게 되었습니다. 이 차로 노래방을 갔는데 어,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둘씩 나가서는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냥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같이 있던 누나가 이제 자기가 술에 너무 취한 것 같다고 자기 자취방에 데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누나를 보니까 말도 잘 못하고 몸도 못 가누길래 이렇게 어깨동무하듯이 부축을 하면서 길을 떠서, 길을 떠났는데 자취방이 언덕을 낀 골목들이 많은 곳에 있었는데 그 누나는 분명히 취해서 비틀비틀거리면서도 집을 정말 잘 찾아갔어요. 어, 전 속으로 그냥 아, 이 누나는 정말 귀소 본능이 뛰어나구나 했는데 이제 도어락 문도 단숨에 열고 저는 이제 집에 다 왔으니까 가보겠다고 했는데 그 누나가 휘청거리면서 제 팔을 이렇게 탁 붙잡더니 어, 자기가 다리에 힘이 너무 없다고 침대까지만 뉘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속으로 아니 다리에 쥐가 나지 않은 이상 절대 혼자 못 갈 거리가 아니고 아, 침대에는 왜 뉘어달라는 거지 막 이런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이렇게 뉘어주고 팔을 빼려는데 팔이 안 빠졌어요. 너무 당황해서 그 누나를 보니까 그 누나는 이제 언제 취했냐는 듯이 저를 원하는 뜨거운 눈빛을 보내면서 미소를 짓고 있더라고요. 네, 저는 그제서야 이제 이해되지 않았던 모든 것들이 이해됐습니다. <laughs> 그렇게 팔이 눌린 채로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짧은 순간에 엄청난 고민을 한 끝에 저는 그 누나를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누나 내가 지금 근데 콘 <laughs> 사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네, 그러자 그 누나는 아, 알겠다면서 자기는 샤워하고 기다리겠다고 제 팔을 놓아줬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었고 저는 곧장 그 길로 콘돔을 사러 가는 게 아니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그렇게 그 누나한테 순결을 잃을 뻔한 위기를 임기응변을 발휘해서 극복한 다음에 어, 집으로 돌아오면서 저는 스스로 제가 이제 아, 내가 자발적 혼전 순결주의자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뻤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응어리가 이제 봄에 눈 녹듯 사라진 기분이었어요. 어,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저 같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남자는 어, 진짜 몇 없을 거라면서 스스로 대견해하기도 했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휴, 병신, 아유 진짜 바보 아니야? 남자 맞아? 고자야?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요즘에는 혼전순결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특히 서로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서는. 어, 하지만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저는 그 사랑 때문에 혼전순결을 지킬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어, 잊지 못할 첫사랑이나 지금의 사랑보다 어찌 보면 더 소중한 미래에 결혼할 단 한 명의 끝사랑을 위해서 어, 인간의 삼 대 욕구 중에 하나인 성욕을 누르고 순결을 지키는 거니까요. 저는 그래서 지킬 가치가 있고 저나 다른 혼전, 혼전 순결주의자들이 문제가 있거나 이상한 게 아니라 네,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흔히들 남자를 늑대라고도 부르는데 어, 수컷 늑대는 평생 단 한 마리의 암컷 늑대만을 아내로 삼는다고 합니다. 어, 저는 진짜 늑대처럼 멋지게 살고 싶습니다. 네, 혼전 순결을 지키는 저는 병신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